우리들의 마음건강 이야기. 회복하기. 마음의 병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이랍니다. 청소년 5명 중 1명은 마음의 병을 경험한다고 해요. 마음의 병은 흔하지만 혼자만의 힘으로는 극복이 어렵기도 해요. 그래서 주변에서 도와주는 것이 필요해요. 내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마음의 병은 누가 잘못하거나 의지가 부족해서 생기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죠. 급한 마음으로 빨리 좋아지기를 기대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회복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어요. 친구에게 도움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되면 망설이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. 친한 친구가 죽고 싶다라고 말하며 비밀로 해달라고 해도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즉시 알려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설득해야 합니다. 친구에게 도움을 받을 방법을 알려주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용기를 줄 수도 있어요. 믿을 수 있는 부모님과 선생님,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되 인터넷 앱, 소셜미디어 등에서 도와주겠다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. 친구에게 돈을 준다거나 많은 도움을 줄 것처럼 다가오지만 학생들을 이용하려고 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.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터넷 모임에서 오히려 서로 부정적인 자극을 받거나 함께 행동하면서 더 큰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. 만약 친구가 상담이나 병원 치료를 받게 된다면 잘 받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세요. 치료를 통해 조금씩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찾아보고 친구에게 알려 용기를 주세요. 학교에서 과제나 준비물을 알려주거나 같이 밥을 먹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것, 그 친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같이 해보는 것 등은 친구에게 큰 도움이 된답니다.